여자라도 사주상은 남자야. 되게 똑똑하시고 음, 가감한 스타일, 남한테 지지 않는 스타일.
네.
그리고 우리 선녀애가 빙빙이야 돌고 이게 외국으로도 많이 다니는 형국인데 올해 이 사람이 인간의 구설이 확 들어있어.
어,
그래서 있던 자리에서 내려오든지 아니면은 어 뭐라 그래야지, 내가 하던 일을 뭐 좀 멈춰야 된다 그래. 어, 사주 자체로 그렇고 진짜 똑똑하고 어, 여장부라 그러면 표현을 하면 맞다 그래 할머니가. 여장부라 그러면 다 되더라. 야, 그 가운데 저기만 하나 달고 나왔으면은 크게 해먹을 사람이다 그랬는데, 여자라는 게 아무래도 여자 모양을 갖고 있으니까 아무리 대담해도 어떻게 되겠어?
예.
저기 하지. 용이 칠월 생일이라. 그러니까 남자들도 웬만한 남자들이 이 사람을 꺾기가 쉽지 않은 여자다 그래. 응. 그래서 사주상으로는 올해는 조금 이렇게, 이렇게 약간 멈춰가라는 형국이 돼버렸다 그런다. 그래서 멈춰야 돼 지금은. 지금은 잘못하면 이게 깨질 수 있어 내가. 바위에다 돌도, 바위에다 머리 박으면 깨지지. 그런 올해 그런 형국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올해는 그냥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용히 넘어간다 생각하면 내년 수준에 자기가 또 뭔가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뭔가가 싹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 운으로 이렇게 들어와. 근데 올해는 내가 뭔가를 할수록 깨질 수 있어. 아무리 덤벼들어도 내가 깨져. 옛날에는 먹혀 들어가서 이렇게 뚫고 들어갔지만 올해는 뚫고 들어가는 힘이 작다는 얘기야. 그래서 올해는 좀 멈춰가라 그런다. 할머니가 예, 아가 네가 여자로 태어난 죄다 생각하고 올해는 좀 멈춰가라.
멈춰가라.
어, 내년서부터 네가 또 활동할 일이 생긴다 그래. 왜냐면 성격이 되게 급한 성격이야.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뭔가 한번 맘먹으면 밀고 미, 도자를 이렇게 밀듯이 밀고 붙여야 돼.
추진력이 있네요.
어, 추진력이 강한 사람이야 이분 같은 경우. 이런 분들은 국회로 내보내면은 아마 미는 데를 아주 그냥 잘할 거야 아마. 이게 사람들이 좋아하진 않겠지. 응? 왜냐면 여자가 너무 밀고 나가면 옆에 사람들 좋아하겠어요? 안 좋아하지, 그지? 그런데 그런 정도로 강한 여자라는 얘기지. 근데 올해는 강한 게 약간 이렇게 부러지라는 형국이 들어와 있잖아. 약간 멈춰야 돼. 그래서 왜냐면 너무 강해도 올해는 내가 이렇게 부러져. 나무가 너 이게 진짜 잘 자랬잖아 몇십 년을. 바람에 그게 나무가 꺾어지잖아. 올해 약간 그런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해는 내가 만약에 뭔가를 하는 걸 잠깐 손을 놓고 잠깐 멈춰야 된다 그래. 그러고 나면은 다시 뛰려고 준비를 해버리면 돼. 내가 뭔가를 목적을 두고 올해 준비를 한다 그러면 내년에 또 붕 한번 뛸 수 있다는 얘기지. 음. 여자로서는 너무 강한 게 여자들이 조금 소심한 여자들이 좋아할 수도 있어 이분을. 음. 강하게 확 밀어붙이. 근데 남자들이 좋아하지는 않을 수 있어요. 음. 근데 이분이 왜? 뭐가 궁금하셔서?
아, 근데 요즘에 또 어, 방통위원장이신데 지금 뭐 약간 잠깐 정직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앞으로 약간 정치 쪽에 관심도 많은 것 같고.
원래는 사주에 그런 사주도 들어있어요. 이 정치 쪽에도 마음을 먹고 있는 그런 것도 있어. 근데 올해는 그냥 준비한다 생각하시면 돼. 뭔가를 준비? 어, 이거 준비해서 내가 차근차근 가야지. 올해는 내가 잘못하면 내가 부러지겠다. 부러지면 다시 쓰기 힘들잖아. 그래서 이럴 땐 한 발을 뒤로 물러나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어, 내가 좋은 애 나쁜 애를 무시 못하지. 올해는 멈추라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멈추셔야 되죠. 그러고 나면 길게 본다 그러면 이 사주로는 남자 사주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아마 정치 쪽 그런 쪽도 한 번쯤은 갈 수 있는 사주라는 얘기지. 근데 진짜 이 머리가 참 좋, 되게 똑똑하신 분이야. 내가 보니까. 응. 그래서 아, 조금 멈춰가세요. 그러고 싶어. <laughs> 응. 그러면은 아마 나중에 또 좋은 일이 있으실 거예요.